나는 왜 수학을 공부하고 있는가? 난제죠. 미적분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걸 튜링 패턴이라고 부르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예쁜 패턴들을 만들 수 있는지, 대학원생일 때 집에서 수족관을 혼자 차려놓고 지도 교수님도 모르게, 그런 분인지 모르고 그냥 재밌게 이야기했는데 어, 나 이런 사람이야. 저희가 가장 관심 있는 건 언제 죽느냐죠. 실제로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학회에서 요새 너 뭐하니? 그러면 말 못해. 다 극비사항이라서 알토스랩이 언젠가는 발표를 할 거거든요. 어, 성지순례 유튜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이스트 수리과학과 김재경이라고 하고요. 수학을 이용해서 의생명과학 문제들을 풀고 있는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졌을 만한 질문이 나는 왜 수학을 공부하고 있는가? 난제죠. 사실 대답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이 답을 찾는 데까지 꽤 오래 걸렸고요. 정답은 아니고요. 현재 생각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중고등학교 수학의 최종 단계는 미적분학이죠. 중고등학교 때 배우는 많은 대부분의 수학들은 미적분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극한, 사실 극한 자체로는 쓸모가 잘 없어요. 그럼 극한을 왜 배우느냐? 미적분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 일 번은 여러분들이 배우는 꽤 많은 수학들은 미적분학을 배우기 위해서 필요하다. 미적분학을 안 배우면 그 쓸모를 영영 모르는 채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두 번째, 근데 어 저는 미적분학 배웠는데도 별로 안 쓸모 있던데요? 네, 동의합니다. 고등학교 때 배우는 미적분학에서 쓸모를 느끼기는 쉽지가 않아요. 미적분학을 누가 만들었느냐? 이제 뉴턴과 라이프니츠가 만들었는데 어, 뉴턴이 이걸 왜 만들었느냐? 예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행성이 언제 제자리로 돌아올 것인지, 아니면 제가 저까지 가는데 얼마 걸릴지, 이런 것들 예측하기 위해서 만든 학문이 미적분학인데요. 어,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저희 고등학교 때 미적분학을 배우면서 예측이란 걸 했었나? 하면 사실 거의 없거든요. 기울기를 구하고 어떤 곡선 아래 면적 구하고 뭐 부피 구하고 약간 이런 것들에선 쓸모가 안 느껴지죠. 근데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느냐? 어떤 세상에 일어난 현상을 이제 미적분학으로 이제 표현을 해서 이제 이걸 풀어야 예측을 할 수 있는데 손으로 풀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매우 간단한 것들밖에 안 돼서 그 간단한 걸 풀어도 어 이걸 굳이 수학을 써야 돼 이런 느낌밖에 안 들거든요. 고등학교 때 배웠을 때. 그런데 이십 세기 들어와서 뭐가 개발되었죠? 이제 컴퓨터가 개발되었단 말이죠. 컴퓨터를 이용하면 훨씬 방대한 것들을 많이 풀 수 있어요. 꼭 행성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경제, 주식시장, 제가 다루는 생명 시스템, 코로나 전염병, 이런 수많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미적분학을 이용해서 묘사를 하고, 그걸 이제 손으로 못 풀지만 이제 컴퓨터로 풀면 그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은 되게 쓸모 있는 거죠. 다음 달 되면 코로나 어떻게 된다는 거야? 주식시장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런 것들 예측할 수 있는 학문이 사실 미적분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힘드시겠지만 배우시는 그 이유는 조금만 견디시면 대학에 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전공을 하시든 간에 그 학문 안에서 무언가를 예측한다는 행위를 할 때는 미적분학이 필수적입니다. 생명과학의 역사를 보면 총 다섯 번의 혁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천오백구십 년에 현미경이 발명된 건데요. 이걸 통해서 과학자들이 관찰이란 걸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았던 수많은 생명체들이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혁명은 린네의 종속 과목 각문계. 중고등학교 때 많이 힘들게 했던 분이시죠. 그렇지만 이 분 덕분에 관찰을 통해서 발견된 수많은 종들을 체계적으로 분류할 수 있게 됩니다. 분류가 끝이 났는데 이제 세 번째는 다윈이 이 분류된 것들을 이제 쭉 보니까 뭐가 보이기 시작했냐면 진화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세 번째 혁명은 다윈이 제시한 종의 기원. 그리고 네 번째는 멘델의 유전 법칙입니다. 일 대 이 대 일 기억나시죠? 그리고 가장 최근은 왓슨과 크릭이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를 찾은 것을 이제 다섯 번째 혁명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를 찾은 것 때문에 현미경을 발견했을 때는 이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종들을 보기 시작했잖아요. 이제는 현미경으로도 보이지 않았던 분자 수준에서 생명 현상을 이해하는 분자 생물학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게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인간 게놈 프로젝트입니다. 우리의 인간 유전체 지도를 다 밝혀보겠다. 그래서 이게 현재까지 이제 다섯 번째 혁명이고요. 이 분자 생물학 혁명 때문에 저희가 알게 된 게 뭐냐면 너무너무 복잡하다. 세포 하나 안에는 거의 조 단위의 분자들이 있고 그 조 단위의 분자들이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분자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생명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걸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컴퓨터가 필요했는데요. 근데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는 영어도 아니고 한국말도 아니고 바로 수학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컴퓨터는 영, 일을 이해하는 기계 장치잖아요. 그래서 이 복잡한 생명 현상을 컴퓨터가 이해하게 만들려면 수학이란 언어로 이제 번역을 해야 합니다. 어떤 생명 현상을 수열이 되었든 방정식이 되었든 다른 어떤 종류의 수학이 되었든 표현을 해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생명 현상을 이해하고 문제를 푸는 것들을 이제 수리생물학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런 수리생물학의 이제 기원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뭐 정답은 없습니다. 어떤 학문의 시작이 뭐냐 이러면 제가 생각하는 수리생물학의 기원은 여러분들도 다 아는 거예요. 영, 일, 일, 이, 삼, 오, 팔 기억나시나요? 피보나치 수열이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던 천이백 년대쯤에 발견된 요 피보나치 수열이 제 생각에는 수리생물학의 기원이에요. 왜냐하면 수리생물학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다 갖췄어요. 한 쌍의 토끼가 있으면 그럼 얘들이 어떻게 개체수가 증가하는지가 궁금했거든요. 자, 그럼 토끼의 개체수니까 이거는 분명히 생명현상 맞죠? 그리고 그 생물학 현상을 영, 일, 일, 이 이렇게 수열로 표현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생명현상을 수학으로 표현을 했다. 그리고 그걸 왜 했느냐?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래서 수리생물학의 요건을 다 갖춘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이 수리생물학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생명과학자들이 의미 있다라고 이제 관심을 갖는 연구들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십 세기에 그 영국의 헉스킨 헉슬리라는 이제 두 분의 과학자분들이 계셨는데, 이분들이 미분 방정식 혹은 미적분을 이용해서 뭘 했냐 하면, 저희 뇌에는 이제 전류들이 흘러다니잖아요. 그 전류들이 흘러다니는 그 메커니즘을 수식으로 예측을 했어요. 사실 이분들도 노벨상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예측이 나중에 진짜 다 사실인 게 검증이 됐어요.
가장 유명하신 분은 사실 앨런 튜링입니다. 수리생물학자라고 하기에는 너무 좁은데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만드신 분이죠. 그 이미테이션 게임이라고 영화 아실지 모르겠지만 주인공이 앨런 튜링을 연기했던 거고요. 이분이 천구백오십 년에 논문을 하나 쓰셨는데 뭘 쓰셨냐 하면 우리 자연에 보면 정말 아름다운 패턴들이 많아요. 얼룩말 보면 이런 줄 패턴도 있고 표범을 보면 이렇게 다따따따 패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패턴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피부에 어떻게 그렇게 예쁜 패턴들을 만들 수 있는지 천구백오십 년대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이분이 종이와 펜을 가지고 수식을 가지고 이럴 것 같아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예측이 오십 년이 지나가지고 이천 년에 일본에 계시는 한 교수님이 정말 그렇다라는 걸 실험으로 밝혀냈죠. 사실 이분이 교수일 때 이 연구를 하신 게 아니라 대학원생일 때 집에서 수족관을 혼자 차려놓고 실험을 하셔서 원리를 밝히셨는데, 이걸로 이제 네이처 표지 논문을 쓰셨는데 거기 표지 논문에 보면 저자가 딱 두 명이에요. 이분과 그리고 수족관을 설치할 때 도와줬던 학부생, 지도 교수님도 모르게 이제 실험을 했던 분이고, 제가 한 코로나 전에 일본에 방문했을 때 요분을 만나서 그날 저녁에 이제 식사하고 이제 술 한잔 하면서 그런 분인지 모르고 그냥 재밌게 이야기했는데 어, 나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걸 튜링 패턴이라고 부르거든요. 핵심은 이거예요. 뭔가 두 가지 종류의 적어도 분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빠르게 움직이고 하나는 좀 느리게 움직이는 것들이 서로 이렇게 inhibition을 하는 메커니즘이 있으면 그런 패턴들을 만들 수 있다. 이게 이제 앨런 튜링이 찾은 거였는데요. 그런 것들이 실제 생물체에도 있다는 걸 찾은 게 이제 일본 교수님이신 거죠. 그럼 지금은 도대체 수리생물학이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생명과학과 의학 분야에는 수리생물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명 시스템이든 어떤 질병이든 뭐 약을 개발하든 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컴퓨터를 쓰려면 이분들의 실험 결과들을 수학으로 번역을 해야만 컴퓨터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암, 수면, 신약 개발, 백신 거의 다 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약 개발에도 예를 들어서 수리생물학이 쓰이고 있는데요. 제가 파이저 제약회사랑 신약 개발 같이 했던 것들은 어떤 거냐면, 파이저에서 열심히 이제 실험을 합니다. 뭐 쥐를 가지고 실험을 할 때도 있고, 그 다음 이제 원숭이로 실험하고, 그 다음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이제 실험을 하는데, 당연히 이제 실험을 하려면 돈이 들죠. 왜냐하면 쥐도 비싸고 원숭이도 비싸고 당연히 사람을 모시고 실험을 하면 비싸죠. 할 수 있는 조건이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정된 조건에서만 실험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그분은 궁금하단 말이죠. 이 조건을 벗어났을 때도 이 약의 효과가 있을까? 그런데 그것까지 다 실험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고 돈이 많이 드는 걸. 그러면 그때 저희가 해드리는 건 그분들의 현재까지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그걸 그대로 컴퓨터로 가져옵니다. 이제 컴퓨터에서는 이제 그게 프로그램으로 짜지면 다른 조건은 숫자만 바꿔가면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그분들이 궁금해했던 다양한 조건에서 신약의 효과들을 이제 실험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들어가는 돈도 줄일 수 있고 성공 확률도 훨씬 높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쓸 때도 있는데요. 근데 정확하게는 미적분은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약과 약이 타겟으로 하는 그 분자들 있잖아요. 걔들의 상호작용을 미적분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컴퓨터가 풀면 이 약의 효과가 어떻게 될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파이저 본사에 가보면 그 headquarter가 한 십 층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한 두 층 정도는 다 저 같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실험하는 사람이 아니라 흰 가운을 입지 않고 그냥 컴퓨터랑 펜과 종이 노트 가지고 예측을 하는 분들. 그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미적분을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또 하고 있는 연구들 중에 하나는 성인 중에 한 열 명 중에 여섯 명 정도는 수면 질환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실제로 진단받으신 분들은 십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그 이유는 수면 때문에 병원을 잘 안 가요. 그리고 수면 질환을 진단을 받으려면 하룻밤을 자면서 몸에 뭔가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오래 걸리고 비싸고 이러니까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해결을 하고 싶어가지고 삼성병원에 이제 주은영 교수님이랑 함께 병원에서 이제까지 검사받은 오천여 명의 수면 검사 결과를 다 가져왔어요. 숫자를 쭉 가져오면 이제 엄청 숫자가 많겠죠. 행렬이 됩니다. 그 행렬에 소위 말하는 인공지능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하면 아, 어떤 패턴을 가졌을 때 수면 질환이 생기는구나 이런 것들을 뽑아낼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아홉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만 하면 뭐 예를 들어 나이, 키, 몸무게, 뭐 성별, 그리고 몇 가지 수면 습관에 관해서 질문을 하면 구십 몇 퍼센트의 정확도로 일 분 만에 수면 질환을 진단해낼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했어요. 그리고 누구나 쓸 수 있게 공개했고요. sleep dash math 닷컴에 들어가시면 질문 아홉 개 있거든요. 거기에 한 일 분 안에 쭉쭉쭉 답하시면 당신은 수면 질환 어떤 어떤 종류가 있을 확률이 얼마입니다. 이런 걸 예측을 해줍니다. 검증을 여러 번 거쳐서 정확도는 다 검증이 잘 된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걸로 진단 받아서 병원 가셔가지고 아, 이게 진짜 수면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으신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십니다. 저희가 가장 관심 있는 건 사실 언제 죽느냐죠. 그래서 사람 궁금합니다. 우리의 생도 수학을 이용하면 예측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너는 삼십 년 남았습니다. 한편으로 슬플 수도 있는 얘기인데요. 그런 공식을 찾을 수 있으면 굉장히 유용할 텐데 실제로 이제 그걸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아마존 창업자 이제 만든 연구소가 있어요. 알토스 랩이라고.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한 육, 칠 년 이렇게 된 연구소인데 이 알토스 랩에서 하고 있는 일이 인간의 수명을 예측하고 현재 내 몸의 실제 나이가 얼마인지를 공식을 만드는 연구소입니다. 굉장히 많은 수리생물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아는 많은 지인분들도 이제 거기 스카웃돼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연구소에서 정확하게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는 안 알려줘요. <laughs> 다 극비사항이라서 제가 학회에서 그래서 너 뭐하니? 그러면 말 못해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연구소에서 재미난 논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논문을 보면 아, 이 친구들이 뭘 하고 있는지 유추를 할 수 있거든요. 그 논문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올해 사이언스 어드밴스에 이제 실린 논문인데요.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공식을 만들려면 이제 윤리적으로 안 되지만 가능하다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백 명의 아기들을 무작위로 추출합니다. 백 명의 아기들의 다양한 센서들을 붙여가지고 그 몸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변화들을 계속 트래킹합니다. 죽을 때까지. 평생요. 그 데이터들이 모이면 아, 이렇게 하면 어, 빨리 죽고 이렇게 하면 오래 살고 이런 것들 패턴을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들으시는 순간 어, 저건 말이 안 된다 느낀 게 이렇게 하려면 적어도 백 년은 걸리겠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는 지금 할 수가 없고요. 아, 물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람 대신에 생애 주기가 짧은 친구들, 일 년 만에 죽고 뭐 이런 친구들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알토스랩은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을 쓴 것 같아요. 이번 논문에 나온 게 뭐냐면 포유류가 한 삼백여 종이 있는데 이 포유류의 삼백여 종의 수명이 굉장히 달라요. 따치는 한 이 년밖에 못 살고요. 반면에 북극고래는 한 이백 년 정도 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대충 가운데쯤에 있는 거죠. 그럼 이 삼백 종류의 포유류가 수명이 이제 다양한데 얘들의 어떤 분자들을 분석해가지고 수명을 예측할 수 있으면 사람한테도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뭘 했냐 하면 딱 하나, 우리 디엔에이에는 메틸화라고 부르는데 에이씨티지 할 때 C에는 그 메틸기라는 게 붙을 수 있거든요. 그 메틸기가 얼마나 붙었는지 정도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 삼백 종의 수명을 예측할 수 있어요. 이 삼백 종의 디엔에이의 메틸화가 된 정도를 숫자로 가져와서 그거를 알토스랩에서 만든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집어넣으면 얘는 수명이 삼십 년짜리 생물, 얘는 육십 년짜리 생물, 이게 예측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획기적인 연구였고요. 그러면 이 논문으로부터 제가 알토스랩이 뭘 하고 있는지 그냥 상상을 해본다면 아마 개인별로 디엔에이의 메틸화가 되는 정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걸로 사람마다 수명을 예측하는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어떤 사람의 디엔에이 메틸화를 이렇게 트래킹할 수 있으면 어떤 습관을 가졌을 때 디엔에이 메틸화가 빨리 일어난다. 그러면 아, 그 습관은 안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 이제 박제가 될 텐데 알토스랩이 언젠가는 뭘 하는지 발표를 할 거거든요. 어, 성지순례 유튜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게 그럼 사람마다 이제 다를 것이냐, 어느 정도 수명이란 건 born to be가 있겠죠. 선천적인 것도 있지만 사실 디엔에이의 메틸화는 모든 게 후천적인 거거든요. 저희의 뭐 음주 습관, 흡연 습관, 아니면 식습관, 아니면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분명히 디엔에이 메틸화에 영향을 줄 겁니다. 정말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건강검진 매년 하잖아요. 피 뽑잖아요. 피에서 이제 디엔에이 메틸화 이런 거 측정해가지고 당신의 현재 나이는 사십이지만 신체 나이는 할아버지다, 아니면 여전히 이십 대시네요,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인바디 이런 거 측정하면 신체 나이 이런 거 나오죠. 이제 그 신체 나이는 좀 다른 맥락인 것 같아요. 약간 근육량? 근데 이 methylation은 좀 더 포괄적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궁금해요. 됐으면 좋겠고 혁명이 일어나지 않을까. 저는 어릴 때 수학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이게 뭐 쓸모가 느껴져서 좋아했던 건 아니고 그냥 다른 과목보다는 좀 더 재밌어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이제 수학 교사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수학 교육과를 들어갔고, 실제로 졸업을 하고 삼 년 정도 군대이긴 하지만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항상 그 질문을 받았어요. 수학을 왜 배웁니까? 학생들이.
했을 때 사실 답을 못 해줬어요. 재밌지 않니? 이러면 아무도 공감 안 해줬거든요. 야, 이 문제 푸는 희열이 있지 않냐? 뭐 이런 것들은 우 뭐 이렇게 되니까, 아, 내가 참 수학을 좋아한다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리고 교육학도 공부를 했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못 해주나? 이런 약간 갈급함이 있었던 그 시점에 우연하게 신문 기사를 하나 봐요. 그 기사가 뭐였냐면, 미국에서는 수학자가 심장이 어떻게 뛰는지를 원리를 찾아가지고 심장이 언제 멈추는지를 예측할 수 있는 뭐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더라 하는 그런 기사였어요. 근데 제가 상상하던 수학이 요만큼 있다면 그거는 저 멀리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걸 보는 순간 이게 그 학생들이 물었던 수학을 왜 배워에 대한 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때 당시에는 사실 한국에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때라 가지고 유학을 결심을 해서 이제 미국에 유학을 나갔고, 그때부터 수학을 이용해서 의생명과학 문제들을 연구하고 있는데, 정말 그때부터 아, 수학을 이래서 배웠구나를 처음으로 매일매일 깨닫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사실 이 경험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아마 지금도 대부분의 수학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수학을 왜 배워요? 라고 질문을 받으면 쉽게 대답 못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이걸 좀 책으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결심을 했고, 도대체 수학을 왜 배우는가? 그래서 수학을 배우면 왜 우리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제 생각을 책으로 썼고요. 그래서 수학이 생명의 언어라면 이라는 책이고요. 거기 보시면 수학의 쓸모, 그리고 제가 왜 수리생물학자가 되었는지, 수학을 배우면 어떤 멋진 일들을 할 수 있는지를 이제 소개한 책입니다. 보다라는 채널에 이제 처음 나왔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채널이라서 굉장히 설렜었고, 무엇보다 저희 연구실 학생들이 저를 그렇게 막 존경하진 않는데 제가 보다 나간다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눈빛이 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연구실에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강추해서 나왔고요. 과학자분들이 주로 나오는 채널인데 생소하지만 이런 수학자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